곧이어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니뉴스가 방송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7월 셋째 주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 브리핑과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6월 라마단 puasa와 르바란 휴가로 이어지는 인도네시아는 6월을 뛰어넘어서 7월 하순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이미 8월이 성큼 다가오고 있지만 인도네시아 사람들 마음속에는 아직도 르바란 정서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정서는 9월 2일, 즉 이들 아드하라고 하는 희생제 명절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여간 이들 이드 아드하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 아들, 즉 이슬람 측에서는 종의 아들이었지만 큰아들인 이스마엘을, 그렇지만 기독교는 정실의 아들인 이삭을 모리아 산에 데리고 올라가서 산 제사를 드리려고 했던 그런데 기원을 두고 있습니다. 이때가 되면은 소나 양, 염소 등을 잡아서 속죄 제사를 드리는 것으로 이슬람 축제는 여기서 모두 끝나게 돼 있습니다. 지난주 조코위 대통령은 중부자바 족자에 있는 가자마다 대학에서 전 세계 지도자들을 향해서 판차실라 이념에 대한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판차실라 이념의 나라여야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인구도 2억 5천이 넘고 17,000개가 넘는 섬나라인데다가 전통과 관습이 다른 714개의 종족을 가지고 있고 1,100개가 넘는 사투리를 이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바사 인도네시아 없이는 서로 소통도 하기 힘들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따라서 NKRI, 즉 인도네시아를 하나로 통합하기 위해서는 판차실라라고 하는 이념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세계 만방에 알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지난해 말부터 지금까지 인도네시아 정치권은 판차실라 이념에 대한 논쟁이 끊이지를 않고 있습니다. 그 논쟁의 중심에는 FPI와 HTI 이렇게 두 개의 이슬람 강경된 단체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두 단체가 지난 2016년 11월과 그해 12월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자카르타 모나스 광장 군중 집회를 주도하면서 정치적 개입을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조코위 대통령 정부는 인도네시아 건국 이념이 흔들리는 것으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따라서 NKRI, 즉 하나의 인도네시아를 지키기 위해서 판차실라 정신을 되살리자는 그런 정책을 펴오고 있습니다. 청년들을 모아서 집체적 정신교육도 실시하고 판차실라 기념일도 제정한 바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인도네시아 정부는 지난 5월 HTI라고 하는 히즈봇 타히르 인도네시아라는 이슬람 강경 테러 단체를 해산하겠다고 페르푸, 즉 대통령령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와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무런 법적 근거 없이 HTI라고 하는 이슬람 단체를 해산시키느냐 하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입니다. 국회가 HTI 지도자를 불러서 조사를 해보니까 그들 단체는 NKRI, 판차실라, 비네카 뚱갈 이카를 지지하고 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는 겁니다. 결국 이 문제는 MK, 즉 헌법재판소로 넘겨져서 법적 심의를 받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린드라당 출신의 발디 국회 부의장과 헌법학자인 유스릴 마헨드라 변호사 외에 다수의 재야 이슬람 지도자들이 강경한 목소리로 반대를 하고 있어서 MK가 과연 어떤 결정을 내릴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HTI는 세계 여러 나라에서 퇴출되고 있는 이슬람 강경 테러 단체의 하나입니다. 이미 중동 사우디아라비아와 이집트 등을 비롯해서 독일과 영국, 아프리카의 리비아 등으로부터 종교 활동 금지 명령을 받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인도네시아도 당연히 HTI의 활동을 금지하는 조치를 내릴 것이 분명합니다. 문제는 대통령령으로 결정을 하고 나서 아직도 국회에 이것을 통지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마치 문재인 정부가 원전 금지 선언을 선언해 놓고 뒤늦게 법적 절차를 밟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인도네시아 정치권은 오는 2019년 대선에서 이기기 위해서 자기 당에 유리한 선거법 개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진통 끝에 국회의원 수 20% 이상 그리고 득표율 25%를 얻은 당만이 대선 후보를 낼 수 있다는 결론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대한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특히 소수 혹은 신생정당이 크게 반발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예 정계 진출을 봉쇄하고 있는 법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당인 PDP 107석, 골카르당 85석, PKS 43석, PT가 36석, 나스뎀 36석, 하누라당 15석, 이렇게 6개 정당 모두 322석의 의원들이 이에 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야당인 그린드라의 72석, 데모크라시의 60석, 판당 46석, 빼깝의 39석, 이렇게 4개 정당이 반대표를 던지고 있습니다. 까페카와 국회가 첨예하게 대결하고 있는 이 까테페 부정부패 사건은 아직도 결론을 내지 못한 채 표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세티어 노반토 국회의장이 딱 버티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이미 까페카는 세티어 노반토 국회의장을 용의자로 확정을 하고 구속 수사를 할 태세를 보이고 있지만 국회가 까페카를 국정조사하겠다고 무기를 내놓고 맞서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국회와 까페카가 서로 맞서고는 있지만은 선뜻 누가 먼저 나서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손을 여기서 떼겠다고 말했습니다. 뭔가 정치적 해결을 바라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하여간 이 문제는 골칫덩어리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콤파스 신문도 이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만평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권투하는 링을 그려놓고요. 그 위에 까페카가 증거를 제시하면서 링 밖에서는 국민들이 까페카에게 지지를 보내고 있는 그런 만평을 그려내고 있는 겁니다. 일단 세티어 노반토 국회의장은 까페카의 조사에 응하겠다는 원칙적 의사를 밝히고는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혼자만 조사를 받는 것이 아니라 국회 부의장인 파들리 존이라든지 파흐리 함자, 아구스 헤르만토, 떠피 꾸르니아완 등과 같이 조사를 받겠다고 하고 있는 겁니다. 일종의 물귀신 작전을 펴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될 경우에 조코위 대통령 정부에도 큰 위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국회 기능 자체가 마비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난제 중에 난제가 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는 사법 처리를 하기는 어려울 듯 싶습니다. 뭔가 법리적 판단과 함께 정치적 해결로 마무리를 할 그럴 공산이 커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자세히 살펴보았던 카타르 사태는 한치의 양보도 없이 대결 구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우디를 비롯한 주변 동맹국들은 어떻게든 카타르를 고립시켜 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카타르는 이란과 터키를 등에 업고 대등한 장기 외교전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반면 사우디아라비아는 드디어 왕자의 난이 구체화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32살의 모하마드 빈 살만이 사촌형인 모하마드 빈 나예프를 가택 연금하는 등 자중진환에 빠져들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오펙의 감산 합의 목적도 이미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카타르 월드컵 개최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는 것도 아닙니다. 결국 카타르 사태는 이 정도 수준에서 접점을 찾을 것이 예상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서울발 FAO 한국 중국 지부 외신으로 북한 주민의 기아 상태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15년 동안 홍수와 가뭄으로 작황이 나빠져서 식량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여성과 아이들 그리고 노인들이 기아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에 유엔이 긴급 식량 수입을 지원해 줘야 좋겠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미국이 secondary 보이콧까지 하고 있고 문재인 정부가 대화를 촉구해도 응하지 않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북한 정부가 핵무기 제조에만 매달리다 보니까 그렇게 됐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무슨 목적으로 FAO가 이렇게 중대하고 미묘한 시기에 이런 엉뚱한 외신을 내보내는 것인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아프리카 빈국들과 달리 북한은 핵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국민들을 굶기는 것이기 때문에 기아 대책도 아프리카와는 차별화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크라카타우 포스코가 있는 찔레곤에 까오에스라고 하는 PT 크라카타우 오사카 스틸이 50만 톤 규모의 제철소를 가동해서 교량 건설이나 통신 안테나 건설에 필요한 철강재를 생산하게 됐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오사카 스틸과 크라카타우 스틸이 각각 80대 20 규모로 투자를 한 합작회사라고 하는데요. 금년에 2교대 16시간 일해서 총 capacity의 40%인 20만 톤을 생산하게 되고 2018년이 되면은 24시간 풀 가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도네시아 찔레곤은 오는 2025년부터 연산 1000만 톤을 생산하는 제철 클러스터 도시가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카페, 즉 크라카타우 포스코는 코스와 경쟁을 해야만 될 것입니다. 카페는 지금 원래 계획했던 생산 능력의 절반인 30만 톤만 생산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는 160만 톤의 철강재를 중국, 일본, 인도라든지 미국, 러시아, 한국 등지에서 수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추세로 간다면은 앞으로 10년 후가 되면은 인도네시아는 연간 2,500만 톤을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현재 인도네시아 철강 소요량은 1,400만 톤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그중 600만 톤만 국내에서 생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계산이라면 2020년에 1290만 톤, 그리고 2025년에 2610만 톤이 부족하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카페는 추가 투자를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하는 그런 말로 우리 귀에는 들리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가 과감하게 소금 수입을 금지시킨 바 있는데요. 지금은 소금 재고 부족 현상을 겪고 있다는 기사가 보도되고 있습니다. 건기철인데도 비가 종종 내리고 소금 제조 시설마저 원시적인 데다가 소금 생산량이 시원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을 잘 아는 시장 상인들은 벌써부터 소금값을 150% 인상해서 팔고 있다고 합니다. 즉 4,000 루피아 정도 나가던 것을 10,000 루피아 이상으로 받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부터 콤파스 신문은 반텐주 후추 재배 및 반텐 왕국 역사에 대한 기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처음 인도네시아에 후추를 들여와서 재배를 시작한 곳은 반텐주 떨룩 라다라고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곳에 인도 사람이 처음으로 후추를 심었던 모양인데 그 후 반텐 기랑이라는 곳으로 옮겨서 대단위 후추 경작 플란테이션을 시작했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반텐 왕국은 12세기에서 17세기까지 후추 수출 기지 역할을 톡톡히 해놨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후추를 수출을 한 나라는 화란, 포르투갈, 터키, 영국, 덴마크, 중국, 인도, 구라잣, 그리고 말라카 왕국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반텐주 판데글랑과 남부 스마트라 빨렘방, 그리고 람풍이 후추 주산지가 되고 있습니다. 자카르타 경찰국은 가짜 조코위 대통령 공문을 만들어서 전국 51개 국영기업에 전달하면서 사기를 친 일당을 체포해서 조사를 하고 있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들이 작성한 대통령 지시 문서에는 대통령 개인 이메일 주소와 왓츠앱 번호, 대통령 서명, 대통령의 letterhead 독수리 문양 등을 잘 갖춘 그런 문서였다고 합니다. 내용은 간단히 발표하고 있는데 지난 대선 때 내게 도움을 많이 주고 지지를 해줘서 고맙다는 내용과 함께 협력을 해달라고 하는 내용이 들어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문서로 어떤 금전 거래가 있었는지는 아직 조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일부 한국 교민들 중에서도 조코위 대통령 이름을 팔면서 비즈니스를 쉽게 하려는 케이스가 종종 들리고 있는데 참으로 주의가 요망됩니다.
중부 자바에 보로부두르 관광청을 둘 예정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물론 중부자와 주요 관광지를 판촉하기 위한 하나의 기관을 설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기관은 중부자와 지역을 4개 KSPN, 즉 국립관광전략지구대로 나눠서 관광객을 유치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보로부두르 사원과 족자 왕궁 지구가 제일 처음에 제시되고 있고요. 워노소보와 디엥고원지대, 그리고 솔로와 상이란 고산지대, 스마랑 구도시와 까리문자와섬, 이렇게 4개의 관광구로 크게 나눠서 관리를 하고 연계를 해서 관광객을 많이 유치하겠다고 하는 그런 전략을 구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보로부두르는 1년에 고작해야 35만 명의 외국인 관광객이 들르고 있는데 이 인원을 좀 더 크게 올려보겠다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캄보디아 앙코르와트는 1년에 250만 명이나 방문한다고 하니까 족자카르타와는 비교가 안 되고 있는 겁니다. 특히 외국인들은 인도네시아의 평균 8.1일을 머물고 있는데 그 중에서 족자 지구에만 단지 1.7일만 머무는 것이 문제라고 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4개 관광단지를 묶어서 관광 판촉을 하려는 것 같습니다. 금주 인도네시아 주간 뉴스 해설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